안녕하세요. 김튀김의 후아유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어, 일산 음, 백마마을, 백마역 앞에 있는 백마마을에서 어, 그 이십삼 년째 살고 있고요.
이십삼 년이나 되셨어요?
거주는 네, 이제 백마마을에서만 이십삼 년째 살고 있고 여기 한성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공인중개사로 일하고 있는 전현재라고 합니다.
음, 아유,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고, 저 주변에서도 그렇고요. 누구나 한 번쯤은, 야, 나 다 되는 그냥 공인중개사나 한번 해볼까? 이런 얘기들을 좀 하거든요.
네, 네. 음, 많죠.
주변에도 있으시죠? 그쵸? 어떤 생각하세요?
예, 많아요.
그런 분들 보면.
저는 하라고 해요.
아, 그래요?
어, 공인중개사를, 아니, 사실은 저는 공인중개사를 제가 이제 뭐 시간이 될 때 그냥 뭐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자격증을 따기는 했지만, 이제 그 공인중개사를 그때는 이제 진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아, 인강으로 하셨구나. 네.
제가 뭐 이제 은행 다닌 게 한 십오, 육 년 되고 학원을 운영한 게 한 십오, 육 년 정도 돼요.
아, 아,
근데 이제 뭐 그 자격증을 딸 당시에만 해도 이걸 현업으로 할 생각은 사실은 이제 별로 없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아, 그러면 투자의 의미로 시작을.
이제, 이제 뭐 막연하게 나중에 나이가 들면 또 혹시 뭐 이래서 이제 그냥 노후 준비 이런 의미로 이제 자격증을 따기는 했는데, 아, 주변에서 많이 준비하시고 실제로 이제 시험을 보러 가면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정말.
많죠.
예, 아들, 딸 뻘 정도 되는, 어, 정말 많이 놀랐어요.
음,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하고, 요즘에 이제 뭐 영끌 집 사고 영끌 대출 받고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젊은 친구들이 투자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안 따고의 문제 이전에 내가 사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꼭 따야 돼 하면 이제 뭐 요즘 그 고시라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거보다는 공인중개사에 관련된 공부를 하시는 게 아, 생활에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투자. 음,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정말 맞아요.
네, 예, 그 지금 뭐 공인중개사 현재 현업에서 하면서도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 세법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한 만큼이나 정말 보도자료를 계속 이제 그 나오는 것마다 확인하고 공부해야 현업에서 별 그 문의하시는 것들을 답변해야 될 정도로 공부 많이 해야 되는 시장이 돼버렸지만, 공인중개사랑 관련된 세법들은 사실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뭐 수학에서 뭐 기하벡터 이런 것보다 더 실생활에 밀접한 거기 때문에 뭐 세법 관련 공부하는 것들이 분명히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맞습니다. 그러면 시험 공부는 얼마나 하신 거예요? 회 직장 다니시면서 인강 보고?
그거는 이제 뭐 좀 뭐 개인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얼만큼을 공부해야 된다라는 게 그 기간을 넘는 사람한테는 또, 또 조금 이제 아, 스트레스일 수 있고 뭐 이런데, 또 일 차, 이 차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 개인들의 역량에 따라서 아니면 개인들의 시간에 따라서 그거는 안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 경우는 뭐 민법이나 상법이나 세법 같은 걸 기존에 이제 그런 지식들이 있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뭐 용어가 어렵다거나 뭐 이렇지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런 공인중개사 시험에 필요한 과목들이 나한테 낯설다라고 하면 일, 이 차를 한꺼번에 준비하시면 좀 버거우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일 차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차 준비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해서 너무 이제 과부하가 걸려서 뭐 대충대충 하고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제가 시험을 본 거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민법 공부할 때는 민법 판례만 한 사 개월 동안 계속 판례만 봤었는데, 시험 문제 정말로 파, 판례를 그냥 쭉 눈으로 스캔하듯이 읽어서 답이 바로 나올 정도가 되어야 그게 이제 시험을 합격할 수 있는 정도가 되다 보니까, 근데 그걸 읽고 생각할 수 없어, 없을 정도로 이제 그런 거죠.
네네. 오지선다잖아요. 어, 너무 어려워.
시간이 민법 같은 게 모자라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그냥 따로 공부할 때 읽고 가만 조곤조곤 읽어보고 생각하고 답을 구하면 그걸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시험장에 가시면, 가시면 생각할 여유가 없을 정도로 이제 지문이 빡빡하니까, 그래서 공부가 좀 뭐 단순하게 쉽지는 않아요.
음. 맞아요. 공인중개사 시험을 사실은 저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음, 네네.
일 차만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밖에서 기다렸던 기다려줬던 친구 말로는 얼굴이 이렇게 하얗게 돼갖고 나왔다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험이 그렇게 쉽지 않은데 많은 사람들이 아, 나 그거나 할까 봐.
음, 그, 이제 그거 나는 이제 이미 지나가 버렸고요.
응, 지났죠. 옛날 얘기지.
그거 나는. 네. 그리고 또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한다고 해도 그거는 조건일 뿐이에요.
맞아. 맞아요. 음.
현업에 발을 디디고 현업에서 자리 잡기는 공인중개사 시험을 합격하는 것보다 훨씬 쉽지 않아요. 음.
아, 그러면 시험을 보면 바로 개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합격을 받다고, 합격을 했다고 해서.
뭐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그 교육을 받죠. 그 이제 예, 예, 예.
아, 교육이 있어요?
그건 뭐 그거는 이제 연수교육 받고 그다음에 이제 자격증 신고하시고 뭐 이게 그거는 이제 부차적인 거고 그거는 이제 어렵지 않아요.
아,
그런 것들은 이제 본인이 하겠다 하고 하면 뭐 그, 그 절차를 밟으시면 돼요.
아, 음,
근데 다만 아, 현업에서 이제 어렵다라고 하는 게 기존 이제 어느 동네를 가시더라도 부동산이 아파트 한 단지에 몇 개가 그냥 다 나란히 붙어 있잖아요.
네, 음. 지금도 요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예, 예. 여기, 여기도 지금 요 한 건물 안에 세 개가 있는데, 뭐 다른 데도 다 상황이 다르지 않아요.
와,
그리고 그분들이 다 자격증을 지금 따끈따끈한 자격증을 따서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오랫동안 터잡고 한 거기 때문에 고객의 리스트라든지 고객하고의 신뢰관계가 이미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서 내가 들어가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서 새로운 매물을 받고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음, 네네, 네네네네. 음, 그쵸, 맞아요. 그러면 그 공인중개사 하시기 전에는 은행 업무를 보셨다 그랬잖아요. 그 은행 일도 이제 뭐 아, 은- 학원?
네, 은행 업무 보고 학원을 했었죠. 학원을 운영한 경력이 있고, 네네.
아, 학원도 운영하죠. 그럼 모두가 사람을 다 상대하는 일들이네요.
맞아요, 예.
어떤 게 가장 어려우세요?
사람을 상대하는 건 다 어려워요.
음, 다 어렵죠.
<laughs> 예, 왜냐하면 백인 백색이기 때문에 다 그냥 case by case예요.
공인중개사도. 음,
그래서 어떤 하나의 룰 가지고 합 접근할 수는 없고, 다만 이제 뭐 학원이다 그러면 학부모를 상담을 하거나 학생을 상담하는 그렇게 이제 부류가 좀 정해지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어, 저 올해만 해도 제가 스물, 이십육 세 매수자를 한 다섯 케이스, 여섯 케이스가 있는데, 그렇게 이제 젊으신 분부터 시작해서 나이 드신 분까지 다 있고, 그 매매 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전세 시장, 월세 시장 다 있으니까 이게 불특정 다수예요.
어, 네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거래가 요즘에는 부동산이 집만 하나 보여주고 거래가 성사되는 건 없어요.
음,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case by case고, 그다음에 부동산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것도 이제 어쨌든 저는 뭐 분양시장에서 분양이 끝나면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뿌리 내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거래 한 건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그 거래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거래하는 건 그걸로 아웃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네, 네네. 음.
예, 그러니까 그렇죠.
아, 장기전으로 가기 어렵다.
그렇죠. 비록 그 거래를 성사시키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 고객하고 진행 과정에서 신뢰가 생기면 그 다음에 또 더 찾아주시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고객을 확보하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부동산의 고객층이라 함은 이게 저희 쪽에서는 저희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집을 구하는 게 그렇게 수시로 일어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그 고정 고객님들이라 함은 그 임대업 하시는 분들?
아,
네, 한성입니다.
그 임대업을 하시는 분이 고정 고객인 건 아니고요.
네.
네네, 알려주세요.
고정 고객이라고 하면 어, 우리가 생각하는 집을 구하거나 뭐 집을 팔아달라고 하거나 이런 고객이 일단
음,
천삼호.
일 번의 고객이에요.
음.
네.
그리고 숨어있는 두 번째 고객은 부동산이에요.
얼마에 올려놓을까요?
부동산이요?
부동산이 부동산들하고 어, 경쟁 관계에 있기는 하지만 옆에 나란히
네.
네,
붙어있는 부동산들이 저와 물-, 물론 부동산 업을 하는 경쟁자이기는 하지만 부동산을 하다 보면 저한테 없는 물건이 옆에 부동산에 있을 수도 있고, 그 물건을 찾다 보면
네네.
음.
같이 또 협업을 해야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게 또 제이의 고객이에요.
아, 지금 그러면 일억에 월세 백육십을 올려놓으면 될까요?
아, 그렇구나. 그, 저는 사이트에 이렇게 한 물건이 올라오면 그걸 모두 들어가서 공유를 하고
예, 일억에 백육십.
음.
먼저 이제 캣 겟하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죠. 내가 만약에 그 물건이 없을 수도 있죠.
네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지금 상태는 어떤가요?
내가 집주인인데 집을 팔려고 내놓는데 모든 공인중개사 현업을 하는 그
음, 그렇지. 음,
아, 네.
부동산들한테 다 물건을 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의미에서는 내가 없는 좋은 물건
사실 빼고는 수리가 된 상태고요.
음,
다른 부동산에서 가지고 있으면 내 손님한테 같이 또 협업해서
네, 네네네. 아, 네네.
음,
알려드리고 하니까 이제 부동산끼리는 경쟁자이지만 제이의 고객인 거예요.
음, 네. 뭐 벽지 같은 건 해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지금 십수년을 하셨으니, 여러 해를 같이 하셨으니 그런 유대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
언제, 언제부터 입주가 가능해요?
그게 꼭 오래 했다고 유대관계가 형성되어 있다고 보기보다는요,
이월 오 일 이후에? 그러면
네네.
어, 이제 뭐 손님하고도 신뢰가 형성되려면 과정에서 신뢰가 사- 소- 손님한테 전달될 수 있게 내가 이렇게 뭐 진실하게 해야 되는
이월 오 일 이후에 뭐 며칠 손 봐서 이제 이월 뭐 십 일경에 들어올 수 있는 거네요.
네네.
거지만 부동산들끼리도
아, 네네네.
음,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대해야 되는 거죠.
음.
한 번, 두 번 거래해봤더니 아, 저 부동산 이상해.
네,
그러면 그 다음엔 안 하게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손님도 마찬가지로 그 부동산
네, 잘 알겠습니다. 저희한테 전화 주셔서
음,
갔더니 아, 거긴 좀 왠지 좀 그래 라고
감사드립니다.
음.
하면 그 다음에 안 하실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네.
그런 의미고 기존에 오랫동안 한 부동산들이 뭐 십 년, 이십 년 했는데 구태의연하게 그냥 집만 보고 거래해준다 이렇게 되면 그 시장에선 자꾸 도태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공일공? 네,
그렇군요.
네네네. 네, 네,
잠깐만요.
네. 음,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이제 한두 건의 거래가 있고 나서는 그런 신뢰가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부동산에 이제 개업을 할 거란 말이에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럼 부동산에 가서 내 부동산 자리를 물어보는 거죠.
아, 처음에 부동산을 할 때요?
네, 처음에 할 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뭐 부동산 뭐 한, 뭐 그 공인중개사 협회나 이런 데 보시면 그 물건을 부동산 물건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또 장이 있어요.
음, 음. 아, 그런 장이 있구나.
거기서도 예, 거기서도 찾아보시고 아니면 이제 내가 할 곳 어떤 포스트를 정하셔서 그 인근의 부동산에 어 뭐 이제 부동산 어 혹시 이제 거래할 부동산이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정보를 찾으셔도 되고.
음. 아, 그렇군요. 저는 어, 부동산 자리를 좋은 데를 내줄까? <laughs> 그런 데가 있으면 본인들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아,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어떤 부동산은 이런 아파트에 있으신 분들은 아파트 물건을 가장 많이 다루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토지만 하시는 분이 있고.
그렇죠. 네. 근데 그건 지역에 따라서 여기는 아파트 단지예요.
어, 근데, 음, 네네네. 네, 맞아요.
신도시예요. 근데 여기는 땅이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아파트를 하는 데고 이제 뭐 지역마다 보면 뭐 개발 제한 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그 뭐 땅이 아직 그 여력이 많은 뭔가가 이제 되어 있지 않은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땅이 많은 곳은 땅을 하는 거고 또 공장들이 뭐 밀집된 곳이 있잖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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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뭐 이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기 때문에 그 공장이 무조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니니까 공장들이 밀집한 곳에 부동산이 있으면 또 공장을 하는 거고.
맞아. 공장도 있고. 음, 네네. 아, 그러면 그게 정- 그 병원의 내과 산부인과 이런 것처럼 전공 과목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 지역에 따라서 거래할 수 있는 물건들이 아무래도 공장, 그렇죠, 그렇죠.
그게 내 주종목이 되는 거구나.
네.
아, 그거는 그러면 시험이랑 별로 관련이 없죠.
시험이랑 관련 있는 거는 어, 당신이 공장을 할 거기 때문에 공장 부분에 공인중개사 시험을 봐.
아파트?
뭐 아니면 아파트를 할 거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걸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전반적으로 있다 그 이론을 다 공부하는 거고 현업에서 이제 본인이 거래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지역을 어디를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건 정해지는 거죠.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면은 계속 공부가 필요하겠다.
음, 그리고 요새 너무 많이 바뀌어서 그리고 손님분들한테 어떤 한, 손님이라고 이제 만약 가정을 해보면 손님이 한 부동산에만 가고 한 부동산에만 전화하고 그렇게 해서 거래되는 건 많지 않아요.
그죠? 어, 음, 음,
요즘 에스엔에스가 너무나 활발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덕분에 뭐 전국구 투자자가 많은 편이지만 해외 투자자들도 꽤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그거 다 에스엔에스 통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아, 중국,
아니요, 중국, 일본, 미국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뭐 베트남 이런 동남아 말고 그 뭐 남미 쪽에 뭐 이런 콜롬비아 이런 데에서도 뭐 이 에스엔에스 보고 거래하시는 거예요.
어, 남미 쪽도? 아, 아, 그래요?
네.
아, 정말 신기한 세상인 것 같아요.
예, 신기하죠.
<laughs> 옛날에는 정말 복덕방 있어가지고 막 이랬는데 너무 옛날 얘기고 지금은 들어가기도 어렵고 들어가서 그 자리를 잡기도 어렵고.
예. 음, 네. 예전에는 복덕방 그래갖고 뭐 사랑방 그래갖고 뭐 아기자기 뭐 그냥 음, 뭐 간식 먹으면서 이런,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시간적인 여력도 없고요.
맞아요. 그쵸.
예, 그렇게 그냥 한가하지가 않아요. 일단 지금 이제 요즘 최근에 부동산 시장들이 되게 핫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뭐 따로 막 그냥 다정다정하게 뭐 얘기하고 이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 예, 서로가.
맞아. 서로.
예.
그 공인중개사를 하시면서 보람을 가장 느꼈던 적은 언제세요? 큰 보람을 느꼈던 적.
어, 그거는 이제 이건 업이기 때문에 뭐 이제 그냥 바르게 하고 그냥 그 공정하게 하고 그 뭐 이런 건 당연한 건데, 어, 이제 뭐 조금 중복된 얘기일 수 있지만 그 거래 하나 하려고 너무 막 이렇게 하면 멘탈 되게 힘들잖아요.
네. 음, 네. 음,
이제 근데 그렇게 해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쨌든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아, 저에 대한 성향을 알고 뭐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다독여 주시고 뭐 이러는 것들, 그리고 이제 제가 한번 거래했는데 그게 고정 고객이 되고 뭐 유튜브 덕분에 어, 많은 그 원격지에서 지금 어쨌든 저를, 그러니까 이게 저는 손님을 처음 접하는데 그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음, 네. 음,
오시면 저한테 너무 이렇게 그 친근하게 접근한, 저는 처음 뵙는 얼굴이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 일은 뭐, 뭐 작은 돈으로 정말 콩나물 사는 일이 아니고 큰 돈, 이제 본인의 전 재산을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거래를 많이 하는 와중에 큰 트러블 없이 큰 소리 나는 일 없이 그냥 일이 잘 진행됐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냥, 어, 서로 시, 그러니까 거래하기 이전에 신뢰가 먼저 형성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큰 돈이죠. 그럼요. 음,
그러니까 그 범주를 넘어서지 않으면 그냥 그래도 굉장히 보람된 일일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아, 부러워요.
음, 아니에요.
자격증, 어, 너무 따기 어렵고, <laughs> 시험 너무 어렵고,
음. 근데 자격증 따시고 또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
음, 근데 뭐 그거는 뭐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포커스를 어디다 맞춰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이게 운, 우리가 이제 뭐 운이 좋다, 운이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운이 좋다는 거는 뭐 행운이 준비된 사람한테 온다고 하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뭐 한 번을 어, 본인이 성취하고자 하는 것만큼 성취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실패한 것도 분명히 경험이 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또 다른 일을 하거나 그 일을 다시 재차하실 때 그게 분명히 발판이 되실 거예요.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후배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 이제 처음에 질문하신 거하고 거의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네. 네네.
근데 자격증을 따고 안 따고는 자격증 시험은 꼭 당신 한 번밖에 일생에 한 번밖에 볼 수 없어요 라고 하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네네.
올해 만약에 시험을 봤는데 아쉽게 타, 뭐 이제 합격하지 못했거나 하더라도 이건 다시 도전하고 다시 도전하고, 물론 이 공부가 공부의 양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경쟁자가 많다 보니까 실무에서 어 이제 아까 뭐 공장을 하느냐 토지를 하느냐 아파트를 하느냐에 따라서 전문적인 분야에 따라서 조금 뭐 우리가 그 전체적인 이론에서 뭐 벗어나는 것들도 있고 하겠지만 그 모든 그 이론들이 공인중개사 하면서 공부한 이론들이 자격증 여부랑 상관이 없이 내가 그냥 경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내 재산, 지적 재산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는 저는 굳이 불필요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말까는 내가 그냥 이거 이를 시간을 투자하거나 뭐 여건이 지금 공부할 만하지 못해 그러면 그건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는 거고, 이거는 굳이 선택지에서 하지 말까를 고민할 일은 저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아, 음, 음. 아, 무슨 말씀인지 너무 잘 알겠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전현재.
<laughs> 전현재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